슈퍼 준리오. 아니, 야, 근데 재준아, 궁금한 게 왜 항상 네가 <laughs> 만든 게임들은 다 면상이 이런 거야? <laughs> 뭐야 이거? 니 자캐야 이거? 네가 그린 거야 직접? 너무 별론데? 이거 그냥 스마일 이모티콘 아니야? 우리 재준이는 미술 시간에 그림 공부를 열심히 안 했구나. 그럴 수 있지. 형 이해한다. 그럴 수 있어. 일단 한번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네. 슈퍼 준리오. 뭔 소리야 이게? 앞으로 우리 같이 사이좋게 지내실래요? 냉, 중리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저작권 때문에? 그런가? 저게 뭐야? 악당파. 드디어 잡았군. 악당파? 뭐야 그게? 나에게 무슨 용건이냐? 난 이런 예쁜 미소녀 공주를 원했거든. 이리 와. 아니면 내가 강제로 잡아주겠어. 그래도 그렇지, 어? 이런 전설의 공주에게 감히 전설의 공주 이러고 있네. 손을 대다니 용서 못해. 그러시겠군. 그러시구만. 이렇게 말하면은 이 세계, 아야, 소리 개크네, 미친. 얘가 쿠파라고? 아, 네 녀석은 그 재준이 아닌가. 맞다. 그리고 이제 나도 줄리오가 됐다. 절대로 절대로 용서 못해. 꺼져. 잘 가라, 줄리. <laughs> 뭐야? 아니, 나 주인공 아니야? 이 세상은 내가 정복하고 이 공주님은 내가 가져갈 거다. 으하하하. 너무 사악하다. 여기가 어디지? 모르겠다. 빨리 탈출하자. 야, 근데 이거 스토리 어디서 많이 봤는데? 너 이거 누구 걸 베껴온 거야? 아니, 준바 출연. 준바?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풍선님이 만든 그거 아닌가? 그 병만 말이요? 그거랑 비슷하다, 스토리가. 준이의 승리. 아, 얘를 너무 빠르잖아. 지금! 아이, 쌍. 어떻게 하나를 통과를 못하냐. 아, 약하네, 생각보다. 아, 이거는 야, 통과해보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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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반, 지금. 됐다. 너무 비슷하고, 그때 썼던 게임이랑. 뭐야, 이거. 누구 건진 모르겠는데, 왜 함부로 치킨에다가 손을 대니? 어? 이리와. 같이 교육 좀 배우자. 갑자기요? 그래서 뉴런과 뉴런 사이엔 시냅스, 아니, 사실 내가 설치한 거다. 빡빡이가 되어라. 흐하하. 아니, 이게 무슨 개같은 스토리. 어? 죽었어, 그래서? 이런, 씨.
아, 여기로 안 갈래. 아이씨. 무조건, 아, 절로 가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밑으로 갑시다. 아, 미쳤다. 야, 이거는 아니지. 너무 빠르잖아. 얘네 봐봐. 속도 봐. 미쳤어. 아, 무슨 스타카토야? 왜 움직임들이 다 저래? 아이씨. 다 죽여야 돼? 아니, 그렇게 세지도 않아, 막상. 그냥 귀찮아. 아이씨. 하나하나 다 잡아야 되는 내 신세. 이거는 진짜 아니다, 근데. 어떻게 지나가라고, 이씨. 그니까, 야, 너 해보고 만든 거야, 이거? 너무 빠르잖아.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지금! 아이쌍. 초코송이 같이 생긴 놈들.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오, 뭐야. 깃발. 야, 깃발을 그냥 무시하고 갔는데? 월드 클리어. 다음 스테이지는? 우리 87이 왔어? 반가워잉. 오, 뭐야. 뭐가 많은데? 내가 주는 문제를 맞춰봐. 그리고 맞으면 널 보내주지. 잘할 수 있어. 첫 번째 문제. 이 게임 제작자가 만든 게임이 아닌 것은? 아, 이거 소리 개 시끄럽네. 게임 제작자 라면 끓이기. 준이의 주식. 준이오니. 재준재준 RPG. 이건가? 라면 끓이기가 아니라 재준이, 아, 이게 철자가 틀리구나. 아, 제자가, 아, 오케이, 오케이. 살인자 시체 맞던데, 보니까. 깜짝 놀랐어. 아니, 그래서 내일 하려고요, 제노는. 여러분들 내일은 제노만 할게요. 다른 게임은 안 하고. 네. 뉴런과 뉴런 사이에는 시냅스. 누가 만들었을까? 원조. 그니까 그 원조 누구냐? 이 게임 제작자. 연우님인가? 누구지? 저 마지막 문제. 오케이. 재준이의 유튜브 채널 이름은 무엇일까요? 신재준TV. 뭐였지? 야, 잠깐만. 재준이 저거 아프리카 아이디가 이거니까 이거. 틀리면 틀리는 거지. 아니, 이거 아니야? 신재준TV? 이런 쌍. 뭐지? 재준이 유튜브인가? 신재TV 유튜브 이건가? 정답이다. 이제 보내주겠다. 오케이. 이런 씨. 뭐 이렇게 디테일해? 야, 내가 왜 나와? 미친! <laughs> 아니야, 잠깐만. 김해적이 왜 나와? 안녕, 너 재준이지? 나도 이 세계관에 들어왔어. 이 게임 제작자가 날 팬으로 만들어. 이 미친놈 아니야, 이거! 김해적이 왜 나와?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어이없어서 죄송해요, 님들. 아, 잠깐만. 너 이거 나 초상권 침해로 신고한다, 임마. 아, 미안해. 얼굴 빨개진 거 봐. 아, 잠깐만. 아, 나 너무 당황스럽다. 내 얼굴 보고. <laughs> 아, 왜 이 사진 썼어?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아, 첫 번째 문제. 김혜정님 유튜브 채널명은 뭘까요? 김해적, YT. 이거 내가 모르겠냐, 설마? 정답이야. 다음 문제. 두 번째. <laughs> 난 잘생겼을까? 안 잘... 여기서 잘생겼다 하면 100% 죽이겠지? 오케이. 아, 이거 씨. 오케이. 감히 못생겼다니 넌 용서 못해. 내 몸통 박치기로 보여주지. 몸통 박치기! 아니, 다리가 부러진 것 같아. 아, 쟤가 나구나. 나니깐 잘생겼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저 캐릭터가 나지? 나 제 3자로 보고 있었어, 저거를. <laughs> 김해적. 오케이, 오케이. YT 김해적. 난 잘생겼을까? 어, 그치, 그치. 정답. 마지막 문제. 내가 재준이가 만든 게임 중 처음으로 했던 게임은 뭘까? 야, 진짜 뭐지? 잠깐만, 재준아. 이거 좀 생각 좀 해보자. 도기 도기, 도지의 장난. 이거 같은데, 이거? 도기 도기 이거 아니었나? 이거 맞는 것 같아. 정답이야. 지금까지 내 문제를 풀어줘서 고마워. 안녕. 야, 내가 왜 나와, 임마. 생각해보니까. 유튜브 각을, 아이, 소리 개 시끄럽네, 이거. 효과음. 뉴. 안녕, 내 이름은 뉴. 앞으로 내 문제를 풀어라. 그리고 맞으면 보내주겠다. 첫 번째 문제. 쭈꾸루 VX 캐릭터 중에 아닌 것은? 랄프, 아르시스. VX, 야, 이거 나 몰라. 이거 뭐야, 제작자님. 뭐야, 이거 나 쭈꾸루 <laughs> VX 캐릭터 이거 나 몰라, 디테일하게. 나 게임 제작자가 아니니까 이거 모르지. 랄프야, 아르시스야, 누구야? 이거 좀 알려줘봐, 이거만. 어우, 시끄러. 어우, 씨, 내기. 미안해요, 님들. 뭐지? 랄프인가? 찍어볼까? 응, 아니야. 아니, 랄프라며요, 님이. 아, 나 진짜 이래서 시청자 말 안 믿으려고 했는데, 씨. 아씨. 랄프 아니잖아요. 아, 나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 아르시스라는 걸. 아르시스. 정답이야. 두 번째 문제. 쭈꾸리의 원조 이름은? 아, 이런 거 어떻게 알아? RPC 에디터. RPC 메이커 아니야? 메이커? 정답. 쭈꾸루 2000 플러스 쭈꾸루 2003은? 어? 이런 거 하나하나 내가 알아야겠니? 내가 분명 채팅 치기 전에, 아이, 그거는 우리 시청자가 할 말을 미리 제가 예측을 한 거죠. 예, 채팅을. 야, 뭔지 몰라. 근데 이거 VX인가? 아, 나 개 같은 거. 아, 야, 무슨 쭈꾸루 2에 대한 문제가, 야, 제작자도 아닌데 나는, 씨.
일단 아르시스, RPG 메이커. 이거 XP예요? 이걸 다 맞추다니 넌 참 똑똑하구나. 이제 보내주지. 이런 씨. 넌 뭐야, 수민이짱. 안녕 재준아. 내 문제를 맞추면 보내줄게. 첫 번째 문제. 20 나누기 4. 5. 내 천재적인 두뇌가 말하고 있어. 정답이야. 다음. 어? 이거 숫자의 단위? 잠깐만, 하나하나씩 세보자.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억이다 이건. 정답. 마지막 문제. 10 이상 10 이하는? 11 아니야? 이거는 잠깐만, 이상이면은 12도 포함인가? 아니, 11. 아쉬워라. 타이틀로 보내. 이런 씨. 뭐였지 그럼? 그걸 왜 고민하냐고? 야, 고민하다뇨. 생각한 거예요. 네. 아, 12 포함이야? 개 같은 거, 씨. 1억. 아, 그러네. 포함이네. 내가 너무 멍청했네요. <laughs> 미안해요. 아우, 시끄러워, 이거. 아니, 그리고 깃발을 왜 굳이 저거를 부수냐고. 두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 잼민이를 피해라. 이건 엄청 이지라고? 잼민이? 잼민이가 뭐야? 지금부터 잼민이를 피해. 야야, 말하고 있는데 이 미친. 다가오는 게 어딨어? 잡혀볼까 한번? 형은 맞아야 돼. 맞아라. 잼민 파워. 잼민이한테 맞아 죽었어? 아니, 재준아, 너 잼민이한테 져? 너도 잼민이잖아. 생각해보니까. 잼민이가 잼민이한테 지네. 여기로 가면 되겠지 뭐. 벌써 클리어. 스테이지 3 클리어. 아니, 뭐 이렇게 쉬워? 스테이지 4 악당파. 드디어 결말이 일어날 준비됐음? 갑자기? 벌써? 아니, 잠깐만. 저기 제작자님. 이거는 지금 얘네 다 잡기 귀찮아. 야, 피하자 그냥. 난 내 컨트롤을 믿어. 나는 김해적이니까. 내가 이런 게임만 몇백 개를 깼는데 이딴 것쯤이야. 자식 이거 좀 치는구만 저거. 아, 너무 많다 솔직히. 지금 좋았어. 힘들어. 감히 공주를 구하려고 여기까지 오다니. 넌 죽었다. 나랑 덤벼라. 나랑 덤벼라가 뭐야? 그냥 덤벼라 해야지. 나랑 덤벼라? 악당파 출연. 야, 쟤는 무기 들고 있는데? 나 스킬도 없어. 오, 뭐야?
아니, 야. 데미지가, 오. 야, 너무 센데, 근데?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재준아, 힘내! 잼민 파워를 써! 아이씨. 왜 이렇게 세, 저거? 야야, 재준이 죽겠다, 야. 오, 야, 죽을 뻔했어, 재준아. 으악, 내가 지다니. 나중에 후회할 거야. 크앙. 해치웠나? 좋아. 공주, 내가 죽을 뻔했지만 드디어 저를 구하러 와주셨군요. 그래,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자. 야, 이놈아! 누가 벌써 이런 놈이 공주를, 어린 놈이 공주를 사귀어? 응? 넌 좀 도덕 좀 배우자. 네? The end 끝. <laughs> 잠깐만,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결말은 도덕시간 엔딩. 네. 네. 오, 제작기간 2일. 야, 근데 괜찮은데, 퀄리티 나름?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슈퍼 줄리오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안녕.